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우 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형용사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형용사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여러분도 많이 사용하고 계셨고 많이 들어보셨죠 자 일상회화에서 형용사는 매우 중요하죠 오늘 그 용법을 알아보고 주의할 점까지 알아보겠습니다 형용사는 영어로 adjective라고 하죠. 자, 우리가 이런 말 하죠, 여러분. 말로 형용할 수가 없어. 이런 말도 하죠. 형용을 한다는 것은 어떤 상태인지를 이렇게 설명 또는 묘사한다는 뜻이죠. 어떠한 상태인지를 나타내는 말이다. 그럼 무엇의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네, 다름 아니 명사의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명사라는 게 뭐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의 이름이 있죠. 그 이름을 명사라 그러죠. 바다 그러면 우리가 그 바다를 바다라고 부르잖아요. 명이 이름 명의 명사, 그래서 바다도 명사고요. 또 자동차도 명사죠. 이러한 명사들을 꾸미는 말이 없이 그냥 쓰면은 좀 모호하고 막연하죠. 바다 어떤 바다일까 되게 막연해지죠. 그래서 이 바다라는 명사 앞에 어떠한 바다를 꾸밀 수 있는 말로 이렇게 형용을 해주면은 그것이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푸른 바다 이렇게 해볼까요? 푸른이라는 형용사가 바다라는 명사를 꾸미니까 아, 이제서 어떤 바다인지 조금은 구체적으로 느낌이 오죠. 자, 자동차 하면은 되게 막연하죠. 뭐 자동차, 뭐 색깔로 꾸밀 수도 있고요. 빨간 자동차, 검은색 자동차, 아니면 뭐 오래된 자동차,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데 어 비싼 자동차 이렇게 비싼이라는 형용사로 자동차를 꾸며주면은 아 어느 정도 막연했던 것이 구체적으로 느낌이죠, 뭐죠. 최소한 어 어떤 가격적인 면에서 비싸다는 느낌은 가질 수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이 형용사가 뒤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면은, 명사가 어떤 명사인지 좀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는 방식. 어? 금방 했잖아요? 명사 앞에서 형용사가 이렇게 꾸민 거. 그런데 그런 경우를 한정적 용법이라고 해요. 아, 왜 이런 말이 있을까요? 보면은, car 같은 거, 차, 이런 말만 딱 있으면은, 무슨 차인지 참 막연한데, 어 나이스 컬 해가지고 어떤 차인지 이렇게 좀 한계를 져주는 느낌, 구체화를 시키는 느낌 그래서 이런 것을 한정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드레스, 드레스면 이제 드레스를 꾸밀 수 있는 많은 어떤 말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레드 드레스 하면은 빨간색 드레스. 아, 색깔로 어느 정도 이 드레스가 어떠한 건지 이렇게 한계를 져주고 구체화시켰으니까 이렇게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면 한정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An interesting book, fresh air. 흥미있는 책, 신선한 공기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뒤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미면서 어느 정도 한계를 져준다해서 이런 거를 한정적 용법으로 꾸미는 형용사라고 합니다. 자, 명사를 꾸미는 방식이 두 번째 있대. 어머, 웬일이에요? 아까 금방 본 것은 형용사가 앞에 있고 뒤에 명사가 있어서 그걸 바로 꾸며줬었는데요. 또 방식이 또 있나 봐요. 그리고 그거는 어머, 서술적이래요. 허, 이게 다 무슨 말일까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I'm happy. 나는 행복하다. 여기서 형용사가 있나요? 네 있어요, 여러분. 해피가 형용사예요. 여기 우리 말로는 행복하다 그러지만 이 행복하다를 동사라 그러면 안 돼요. 자, 동사는 여기 비동사고요. 해피는 상태를 말하는 말이므로 어떠한 상태인지 내가 행복한 상태다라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형용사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이 형용사가 뒤에 무슨 명사가 있어서 꾸미는 게 아니고 앞에 동사가 있어서 이 동사랑 이렇게 연결돼 있죠. 그리고 꾸미는 방식이 I am happy. 나는 행복해 이런 식으로 주어는 어떠하다라고 주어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주어가 어떻다고 설명해주는 거 이렇게 서술해준다 그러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서술적으로 쓰인 형용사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서술적으로는 이렇게 동사가 앞에 나와서 보통은 이렇게 비동사가 나오는데요. 이번에도 she is busy. 그녀는 바빠. 그녀의 상태가 busy에 표현되어 있는데 이런 경우 동사랑 연결해서 그녀는 바빠요. 이런 식으로 그녀에 대해서 이렇게 서술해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보통 이런 서술적 용법으로 형용사 쓸 때는 비동사가 주로 오지만 다 그런 건 아니고요. 다른 동사도 있어요, 여러분. 예를 들어, become 이랄지, feel 같은 것도 서술적 영법으로 형용사를 뒤에다 이렇게 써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He became tired. 그는 피곤해졌어요. 그의 상태가 이렇게 되었어요. 이거 형용사죠. I feel energetic. 나는 에너지릭한 상태라고 느껴요. 에너지릭은 활기가 넘치는 이런 거죠. 그래서 나는 느끼는데 이렇게 일어하다고 내가 에너지릭하겠죠. 이런 식으로 주어 다음에 동사를 써서 주어는 이러해요라고 서술해 주는 방식이 서술적 방식의 어떤 형용사라고 하는데요. 한 가지 더 설명해 줄 것은 이러한 경우 자, 이런 형용사는 주어가 어떤지를 말하고 있으므로 주어를 설명 해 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주어를 설명해 주는 말은 주어를 보충해 주는 말이라고 해서 이거를 주어 보충어, 주격 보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 형용사가 또 주격 보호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형용사를 어디다 둬야 될지 두 가지 경우를 봤었죠. 하나는 명사 바로 앞에서 형용사를 투입해서 어떠한 명사인지 한개를 이렇게 져주는 거죠. 어떤 차야? A nice car. 아, 좋은 차. 이렇게 형용사가 명사 앞에서 꾸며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요, 어, 여기 동사가 있어서 동사랑 연결돼서 주어는 어떠하다. 이런 경우인데요. The car is nice. 자, 그 차가 훌륭하다, 좋다 이런 말이죠. 이런 식으로 동사로 이렇게 연결해서 서술해주는 그러한 방식, 서술적 방식이라고 합니다. 두 가지 경우 알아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또 다른 내용인데요. 그럼 형용사라는 것이 복수형이 있을까? 이러한 궁금증이 생길 수 있어요. 자, I have a black cat. 나는 검은색 고양이가 하나 있어. 이런 말인데요. 이 경우 블랙이라는 말은 어, 고양이라는 명사를 꾸미는 말이야. 어떤 고양이? 검은색 고양이. 색깔로도 어떤 명사를 이렇게 꾸밀 수 있어요. 즉 형용할 수 있어요. 이것이 형용사죠. 그런데 이번에는 내가 고양이가 검은 고양이가 두 개가 있어. 이러고 싶으면 I have two black cats. 그래야 되겠죠? 자, 이 경우 어떻게 바뀌었나요? cat이 한 마리일 때는 그냥 있는데, 어, 고양이가 두 마리일 때는 복수 개념으로 이 명사에 s를 해줘야 돼요. s가 들들 이런 개념이죠. 고양이들 있는데, 자, 형용사는 어떻게 됐을까요? black, black. 어머. 변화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명사는 복수로 고쳐졌는데, 형용사는 복수형이 있다, 없다? 없다. 형용사는 복수형 쓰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다가 블랙스 이렇게 s 쓰거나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그래서 형용사는 복수형이 없다는 거 알았는데요. but 어머 깜짝이야. 보시래요. 웬일이에요 but 그러면은 형용사가 복수형이 없는 거 알았는데 그러나 있으므로 뭐 다른 경우가 있다는 뜻이잖아요. 자 어떤 경우가 볼까요? 자, this computer. 이런 말이 있다고 칠 때. 자, 이 컴퓨터 p u t h i s 라는 말은 이라는 말이죠. 그 이라는 e 말은 가까이에 있는 어떤 걸 지시하는 말인데요. 이게 지시하는 형용사입니다. 이것도 형용사예요. 어떠한 상태를 나타내지는 않았지만, 이라는 e 말로 가까이에 있는 어떤 것이라는 형용사예요. 디 so, this computer. 이런 형용사는요. 지시 형용사는 복수로 되면 어떻게 되나? 자, 볼까요? 컴퓨터가 만약에 여러 대 있으면 이 컴퓨터들 이래야 되겠죠. 그래서 컴퓨터라는 명사에 s를 해서 computers 해 놓고 여기 형용사 지시 형용사는 어떻게 바뀌었나요? 자, 그대로 바뀐 게 아니고 this의 복수형 t h e s e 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라는 말 지시하는 말은 그런 형용사는 복수형이 따로 있는 거죠. this는 this로 해줍니다. 그러면 좀더 멀리 있는 거는 이가 아니고 저가 되겠죠. 그래서 멀리 있는 걸 가리키는 지시하는 말은 this가 아니고 that이거든요. that book 하면은 저 책이 되는 거죠. 지시 형용사죠. 그런 지시 형용사 that도 여러 개가 있으면 바뀐다 이 말이죠. 북스 저 책들 하면은 책들 복수해주고 저라는 말 that이 복수형인 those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this나 that처럼 이, 저라는 지지형용사는 복수형이 있다. 이것은 예외라고 생각하시고, 원래는 형용사는 복수형이 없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주의. 자, 뭘 주의할까요? 자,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아까 한정적으로 꾸며지는 그런 형용사는 형용사가 여기 먼저 쓰이고, 뒤에 명사가 있어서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줬었죠. 그런데 이상하게 어떤 명사들은요. 형용사가 명사를 꾸밀 때 뒤에서 꾸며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머나, 웬일일까요? 자, 그런데 이런 형용사가 어떤 게 있는지 뭐다 알아야 되면 어지러워서 못 살죠. 그런데 여러분, 다행히도 뒤에 명사 중에 띵! ting이라고 붙은 말과 뒤에 바디라는 말이 붙은 것들이 그렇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띵이 붙는 말 어떤 게 있어요? anything, everything, nothing, something. 이러한 것은 다 명사인데요. 뒤에 띵이 붙어 있어요. 이런 명사는 형용사를 꾸미고 싶으면 어떻게 해라? 네, 형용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예문 볼까요? I want to do something. 자, 내가 뭔가를 하고 싶어. Something을 하고 싶어. 뭔가 하고 싶은데, 그 뭔가는 어떤 뭔가냐면, exciting 한 거. exciting 하다는 거지, 신나는 이런 건데, 신나는 뭔가 좀 하고 싶어. 이럴 때, 그 신나는 이라는 말이, something을 뒤에서 꾸몄죠. something exciting 그랬죠. 혹시라도 여러분, 여기 exciting을 여기 something 앞에 넣어서, exciting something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씀입니다. So, I want to something exciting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띵이 아니고 바디가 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바디가 붙어 있는 명사 anybody, everybody, nobody, somebody 이런 명사들은 형용사가 금일 때 형용사가 명사 뒤에 온다 이 말이죠. 예, 를 들어서, 어, 너는유 명한 누군 가를 아니, Do you know anybody famous anybody 누 구라도 어떤 누구 유 명한 anybody. 그래서 anybody 를꾸밀때 any, 어, famous 라는 형용 사가 뒤 에서 있는 거 죠? 여기 다가 famous 넣 어서 famous anybody 그런 말은, 안 돼요. 여러분, body 가 있는 그런 명사 들은또 형용 사가 뒤 에서 꾸며진다. 라는 예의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또 개성 있는 형용사들이 있어요. 이게 왜 개성이 있냐면요. 뭐다 쓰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좀 대표적인 형용사를 썼는데요. 전부 다 A가 맨 앞에 붙네요. alone, 홀로 있는, afraid, 두려워하는, asleep, 잠이 든, awake, 깨어있는, ashamed, 부끄러워하는, 수치스러워하는 이런 형용사들은요. 어, 신기하게도 어, 서술적 용법으로만 쓸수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서술적 용법이라는 건 이렇게 지워쓰고 등사 쓰고, 이, 동, 주어를 꾸미는 말로 이렇게 서술하는 거, 이렇게 밖에 못 쓰이는 거죠. 예를 들어서, afraid, 두려워하는 이라는 말을 써서 문장 하나를 만들었는데요. 그 소년은 두려워했어요. 그러면, the boy was afraid. 그래야죠. afraid 가 서술적으로만 쓰는 형용사라서, 예를 들어서, 한정적으로, afraid boy, 이렇게, 두려워하는 소년, 이런 식으로, 명사 앞에서 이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는 것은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서술만 되는 겁니다. 어슬리트 한번 볼까요? 잠이 들어 있는 이 말이에요. 어웨이크랑 반대예요. 자, the baby is asleep. 아이가 잠이 들어 있어요. 이렇게 서술적 용법으로 동사 다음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이는 잠이 들어 있어요. 이렇게 써야지. 이거를 한정적 용법으로 명사 앞에서 asleep baby 이런 말로 잠이 들어 있는 아이 이런 말이 될것 같지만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몇몇 가지 형용사들은 서술적으로만 쓰시라 이 말씀이고요. 이런 형용사들이 어 뭐가 있는지 막 외우려면 어지럽죠. 굉장히 어지럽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간 사인을 주세요. 얼론 혼자 있어서 Afraid 두려워요. Asleep 잠이 들었다가 Awake 잠이 깼어요. 잠이 깨고 나니까 Ashamed 부끄러워요. 이렇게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형용사에 대해서 형용사의 용법. 그리고 주의할 점까지 같이 알아보느라 약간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천천히 복습해 가면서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의 퀴즈는요. 나는 이상한 어떤 것을 보았다. 이걸 영장을 해 주시는데요. 이상한이라는 형용사가 들어가는 것을 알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어떤 단어가 들어갈지 여기 써서 온전한 문장을 댓글로 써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 주셔서 고맙습니다.